왜 내가 밝게 쓰겠다는데.
그니까 제가 밝게 그
안 보이잖아 미친놈아.
난 살짝 그러네. 확실히 오십, 오십오 쓰니까 개어두워.
아니 야 그리고 너 까만 건 회색으로 보여?
와, 야, 야, 그래픽 이렇게 좋은 게임이었어, 이 게임? 와, 개 좋아, 개 좋아, 개 좋아. 오야, 오야.
오십으로 쓰라고. 아니면 육십오 쓰던가. 너무 어두워 보여.
아 잠깐만, 나 배치 어디만 보는지 나오자.
야, 밝기 조금만 더 늘리니까 그냥 그래픽 개 좋아.
와 씨발 플레다 플레다 플레다.
음, 잘했다.
차고 차고.
네.
누워있어요 거기. 바로 아래 바로 아래.
그 써마님 앞에 다 clear예요.
컷.
동굴 앞 다 clear예요. B까지 다 clear예요.
블루로 들어가.
B까지.
비즈까지 먹었다. 됐다.
비질 컷.
네, 이제 네 이제 내려가도 돼요.
우리 우리 이제 내려가도 될 듯.
서밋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블루로 진입 중. 강해졌네. 고맙게.
주, 중앙 계단으로 에코캠 내려가요.
네, 그거 부쉈어요.
중앙 계단 죽었어요.
중앙 중앙계단.
뮤트 컷.
Last 예배실 예배실.
설치할게요.
예배 예배 예배.
You have located a bomb.
예배 아니야?
이쪽.
무조건 예배인데? 도바이방.
컷.
예.
와, 나 방금.
W
아, 뭐야. 아, 씨발 밴디킬. 아, 진짜 개빡치네.
아 들어가면 왼쪽에 자칼 있어요.
어디, 사이트 아니에요?
아 오케이.
네 아니요, 아니 밖에 있어요. 사이트 밖.
아, 그 외부예요?
네 외부에 왼쪽 외부.
아 왼쪽 왼쪽 창 왼쪽 외부 창.
아, 이걸 근데 이렇게 kill을 뺏겨버리네.
네, 얘가 그쪽 조심하면 돼요. 그쪽에 있었어. 자칼이 있었어.
계속 여기 보고 있어야겠다.
자칼 올랐어. 대처 같은데.
애쉬 다운.
애쉬.
에, 애쉬였나?
네, 애쉬였어.
아, 자칼.
애쉬 맞아요.
어디?
와, 지금 아직도 거기 있네. 그 밖에 밖에. 나가
아니야.
음.
Nice.
음. 아.
한두 대 정도 맞춰놨어요. 저 안 죽으면 게임 이기는데.
어. 그러면 말할게요.
불비컷.
아직 경호실, 아직 경호실.
야, 이겼어 이겼어. 아니 질 수가 없는 게 시야가 너무 많이 먹혀 있... 거리만 지키고 있으면 안 죽을 것 같은데. 씨포도 있으니까. Nice. 여기 넘어가진 거 알아요? 스모크. Wow.
당님 heal 줘요. 당님 heal 줘, heal 줘.
수술하고 받는 게 낫지 않나?
아니 수- 이제 수술하면 피 이십. 아, 나 십사였지. 괜, 감사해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하나 컷.
수술 하면 되지.
아, 반동 못 잡아서 죽을 뻔했네.
깜짝이야.
어, 설았는데?
봐봐요.
컷. 갑니다. 컷. 어디서래요? 어디서?
오, 씨발, 이거 왜 열리지? 아, 그거 가지 말지.
그렇게 뛰어가시면.
다 컷.
못 찍어, 못 찍어. 뭐야, 방탄팩 썼는데 쳐 튀어나와.
뭐지, 모지가 왜 죽지?
북방 발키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발키리 컷. Last 사이트?
뭐야, 이거?
그거
저게 그리드랑 능력이.
어, clear인데?
어디야?
설치하지?
오케이.
Trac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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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cking.
아.
비질, 비질. 비질.
비질이야.
아우, 시끄러워.
어.
카페.
카페 한 명. 자칼?
카페 자칼.
트레인, 트레인도 한 명. 애쉬일걸요? 어, in, in, in.
In?
사이트 in, 사이트 in.
잠만. 이쪽, 이쪽. 운반저지. 디퓨저 운반저지.
그 사이트 맞아요?
아니, 나, 나갔어요, 사이트에서.
컷.
Nice.
아하, nice.
후.
아, 이걸 이겼네.
이김? 이김? 잠시만, 나 죽을 뻔했네. 자칼 있음.
불비 컷.
Destroy it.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팔렸는데?
Enemy scan inbound. Starting your timer.
컷. 감전드론 컷. 트위치 컷.
조피아.
아, 씨발, 씨. 화장실, 화장실.
어, 위치 너무 좋은데?
이 층 화장실, 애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 아니, 뭐야.
디퓨저 먹었는데?
진짜 들어간다.
Nice.
Nice.
보세요, 드론. 빨핑. 빨핑, nice.
컷.
저 뒤, 뒤 아이큐, 저 뒤에 아이큐.
어, 이걸 따인다고?
G 셋.
히바나 컷.
저 뒤, 뒤, 뒤 아이큐.
대기장, 저 차, 차고에 셋. 어, 서버식. 여기 두 개, 두 명.
사이트 안에 누워있어. 충
충수 없어.
아, 씨. 근데.
거울 하나 깼다. 차고 쪽.
아, last 카이드.
차고 있다.
차고 쪽 거울 깼어.
차고 컷. 차고란다.
나이스.
카이드 컷. 얘거 컷.
나이스.
뭐야, 얘네 그냥 나오네.
이거 할
거울 두 개 다 컷.
이 조심해요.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카이드 때문에.
중계로 push하자 그럼 같이.
미라, 미라 여기 있어요.
미라 컷.
아까?
뭐야?
어.
설한다고.
십 호 던져봐요, 십 호 던져봐. 미라님?
리저 컷.
저 다 썼어요, 다 썼어요.
자칼 컷. 자칼 컷. 일단.
저 대기장소에 히바나, 대기장소 히바나.
계단 계단 계단.
대기장도 없어.
아, 있어. 히바나 아까 있었어.
지금은 안 보여, 일단.
있잖아.
블비 컷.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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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계단 서버시 계단 서, 서버시 계단 last.
어, 라, last 서버시 계단. 빨리 죽여줘야 돼.
아 저거 아 못 죽였다. 서버.
야 여기 강화 안 됐다, 야.
이거 드론 어디 놔둘까요? 드론 어디 놔둘까?
야 피아노방 강화 안 돼 있는데?
아 내가 날게 내가 할게. 나, 나 남았어. 나 드론 잡는다고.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나 드론 어디 놔둘까? 피아노에 놔둘까?
어 피아노 피아노.
고양이 정말 좋은 것 같아.
미투님 shotgun이죠?
핑카 컷.
아니요. 엠피파이브.
오케이 오케이.
역시 spawn kill 언제나 기.
어, 진짜, 진짜 맞았는데?
컷.
Last operator
애쉬 컷.
Nice.
어, 예, 위에 피아.
예.
옥상, 옥상에 있어요. 아직. 계속 옥상에 있어.
이쪽 방향 있었고.
어 뭐야.
어디에요?
그냥 ping 찍을게.
오케이, ping 찍어 그냥.
좀, 존버해, 존버해, 존버, 존버. 어차피 내려오게 돼 있어.
봤다. 어 내려오게 돼 있어. 어차피 어차피 디퓨저니까.
네 풀피임.
Nice.
후.
아니 들어왔어요. 리샤님, 리샤님. 요 앞에, 요 앞에, 요 앞에, 요 앞에.
컷. 여기 디퓨저. 빨개 하나 더 있고. 잘못 본 걸 수도 있고.
아씨. 아, 삼 층.
어디에요? 어디 왜요? 삼 층 오케이.
삼 층, 삼 층. 슬래지.
컷.
슬래지 조심해요.
확인. 트위치 컷임.
슬래시 drop drop 슬래시 drop 빨ping. 오른쪽으로 감. 빨ping에서.
글라즈. 빨ping.
계속 빨ping 찍어드릴게. 여기 여기 빨ping. 식당 쪽. 기둥 식당.
들어갔어요. 아 나온다. 다시 뺀다. 더 빼고 있어요.
네 뒤돌아보면 말해줄게. 슬래지.
어.
슬래지 계속 저쪽 깨는 중. 째는 중. 글라즈 쪽 째는 중. 수류탄 넣었다. In in in.
와, 나 aim.
Nice.
와, 내 aim.
Hostiles eliminated.
카베 보고 있다. 이쪽에서. 아래에서 카베 보고 있다.
Bathroom bathroom.
밑에 어디? 여기?
이쪽. 컷. 카베 컷.
거기 있는 거면 지- 나한테 그거 깔아달라고 하면 되잖아, 멍청아.
아, 어쩌라고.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나도 이거 내려가야겠다.
아니 내 넌 넌 걸로 가야지. 아 이러 이러고 또 이제 내가 인간 드론 되죠. 아, 진짜 유씨 때문에 나한테 어그로 다 끌릴 텐데.
그쪽으로 가나 이쪽으로 갔어.
야, 한명 부상이다.
똑같았으면.
사이트 들어왔는데 나?
사이트 들어왔대. 어, 오케이 간다.
You located a bomb.
야, 여기 있었잖아. 애쉬. 애쉬 체크 제대로 안 하냐?
컷. 조용 조용.
아, 조용히 좀 해. 조용히 좀 해. 저기 저기 고독 밟았어. 고독 밟았어.
음. Nice.
계단 쪽에 하나 더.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이쪽 하나.
아, 뭐야, 이걸 죽네? 그리드락 계단, 그리드락 계단.
오케이 오케이. 어디 쪽 계단, 어디 쪽 계단.
반대 계단.
오케이 확인.
거기겠네.
Yellow ping defuser.
실각 잡 실각 잡아.
잡았어.
실각.
잡았어. Smoker 잡았어.
Last operator standing.
그냥 그, 그대로 있어.
이 smoke 이 발가락 라인 잡.
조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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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해.
응, smoke 쪽이다. 얘가 앞에. 왼쪽 방.
Yellow Jackson.
왼쪽 방하고 연결돼 있어.
온다, 이쪽으로 온다.
거기 더 있다.
알아 알아.
응, 그쪽에 있다. 걸어. 어, 설마. Nice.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내가 정신세계가 진짜.
하나 컷. 그리드락이.
쟤 목합 그리닥이야?
오케이, 어.
유치 그래도 내가 봤을 때 실력 좋아졌어 훨씬.
어, 맞아. 인정.
드랍은 왜 되는 건데?
그거는 원래 하려고 만드는
하나 더 추가로 컷.
씨, 애들이 안 보여.
야, 이거 그 신개념 방법이 있던데 여기서 이쪽으로 갈 수 있어.
디오시 컷.
에코 컷. 컷. 스모크 컷.
요즘 droning 하는 게 귀찮고.
No 신고합니다.
화장실 쪽이네. Last 화장실 쪽이다. Nice.
사람 같이 있을 때 뭐라 불러야 돼?
Nice.
더 컷.
Nice.
자칼에 tracking하다.
자칼 자칼.
자칼 아마 사게. Maybe 사게.
스니커즈 들어가.
그냥 유인을 해. 이전으로. 고독 네 개나 있네. 아, 아무것도 안 던졌나.
아, 지금 로밍 돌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지.
One op four remaining. Op four is defusing a bomb.
플랜트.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
일 대 삼이다.
사이 들어왔어, 사이 들어왔어.
흰밴디 흰밴디.
흰밴 흰밴 앞. 흰밴 앞.
뭐야?
Nice nice.
Friendly operator
아, 잡았구나. 아, 다행이다.
아, 굳이?
굳이.
어, 그러다 다 살아나는 줄 알았다.
<laughs> 개꿀잼으로.
근데 그거 피 백일 때 충수로 자살 안 되지 않냐?
컷.
어, 서버
나이스.
아, 싸움 부상에 자른 거야?
아니 아니 들어온 거야. 들어온 거 자른 거야.
어디서 들어왔어?
그니까 부상이었.
Beating 부상했다가 살, 살려가지고 falling apart, staying up to forget.
어,
But baby, we'll fall.
피 어차피 이십이야.
아, 나 일
아,
내가 잡으러 가려고 그래.
아, 씨.
And paradise is found. 아, 내 폰데.
We're shaking up the ground. 'Cause there ain't no stopping now. Say there ain't no stopping now. No, there ain't no stopping now.
한판 하면 돼.
There ain't no stopping now.